욕망의 발견 출판기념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보경입니다. 오랜 시간 책과 함께 하신 분이시기에 책 속에 그분이 가장 잘 담겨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책 속에 사람다운 사람을 담기를 원하셨고 사람 속에서 책과 같은 사람을 만나고 싶어 하지 않았을 저자에 대한 소개는 그 책장 맨 첫 부분을 열면은 거기에 프로필이 쭉 나옵니다. 그 프로필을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제가 알고 있는 또 다른 저자에 대한 면을 제가 좀 잠깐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교수님 아세요? 조금 <laughs> 긴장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만난 저자는요, 사실 이 자리를 마련하시는 데 있어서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셨습니다. 다른 걱정이 아니라 다들 어려우신데 내가 그런 분들에게 작은 민폐라도 끼치는 게 아니냐 하시며 정말 많이 걱정을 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출판사의 어려운 사정을 아시고 출판사를 위해 내가 자그마한 도움이라도 주고 싶다고 하시면서 많은 고심 끝에 이 자리를 마련하셨습니다. 35권의 책을 내시면서 처음으로 하는 출판 기념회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염려를 하시는 그거 하나만으로 봐도 우리 그 저자분의 성품을 알 수 있을 것 같죠. 근데 이분의 이 성품이 천성인 부분도 있겠지만 이분의 삶의 가치와 지향을 바꿔놓으신 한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바로 연암 박지원이신데요. 그분을 통해서 삶의 가치와 행로가 많이 바뀌었다는 말씀을 여러 번 들었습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좋아하면 그 사람을 따라하고 싶고 닮고 싶죠. 연암이라고 하는 너무도 인간적이고 따뜻한 조선의 한 글쟁이를 통해 많은 것을 느끼고 생각하시며 세상을 향한 바른 눈과 따뜻한 마음을 책 속에 담으시려고 노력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저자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듣겠습니다.
예, 방금 소개받은 간호윤입니다. 만감이 교차합니다. <laughs> 사실 이 자리가 있기까지는 저희하고 같이 고전 강독을 하는 이제 김보경 씨, 그다음에 뭐 유 선생님, 조 선생님, 유 선생님 이런 분들의, 허 선생님 이런 분들의 도움이 있었기에 이제 사실 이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먼저 그분들에게 심심한 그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원근 각처에서 이렇게 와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사실은 이러한 자리를 만들 의향은 추호도 없어야지 되는데 추호는 가졌습니다. 그 이유는 이 책은 욕망의 발견이라는 책은 1910년대에서 1930년대까지 우리나라 소설 딱지본, 박수 교감 선생님 한번 좀 들어봐 주시겠어요? 그 책. 아니, 그 딱지본.
이것이 딱지본인데 1970년대까지 이제 이게 널리 시장에서 팔렸던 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 누구나 다 이 딱지본을 갖다 가가호호 하나씩은 다 소장하고 있었고요. 옛날에는요. 전부 다 이 속에 들어있는 내용을 알았습니다. 이 속에 들어있는 내용은 전부 다 우리가 아는 춘향전이라든지 숙향전이라든지 구운몽이라든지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신소설까지 있습니다. 이 자료들을 이것들이 당시에 1910년에서 20년대, 30년대 우리나라 인구가 약 2천만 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남북한을 합쳐서요. 그런데 일부 1쇄를 찍을 적에 3,000부를 찍었습니다. 그것도 10쇄, 20쇄까지도 찍었습니다. 지금 제가 참고로 다 제 전공서적은 250부 찍습니다. 책이 안 팔려서. 그런데 당시에 남한 인구가 지금 4,500만 명입니다. 그런데 당시에 2천만 명의 1쇄에 2,000부, 3,000부를 찍었다 그러면 도대체 얼마나 많이 팔린 겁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얘기는 흔히 알고 있었습니다. 아유, 여기 무슨 뭐 라온제나 찾기가 춘향이네 집 찾기 같아. 이런 얘기가 옛날에 누군지 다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습니다. 춘향이네 집 찾기가 굉장히 어렵다라는 것이 이 소설 속에 나와 있습니다. 방자에게 그 이몽룡이가 춘향이네 집이 어디냐라고 물으니까 방자가 설명을 합니다. 저기 그 남원 저 앞에 있는 내과 있지 않습니까? 저거 너무 저 버드나무 보이시나요? 버드나무 지나가지고 기와집 있죠? 기와집 지나면 은행나무가 보일 것이고요. 은행나무로 돌아서면은 또 어떤 집이 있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하는데 넉 줄 정도가 됩니다. 이 얘기를 들으니까 상당히 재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옆에 있다가 이몽룡이가 한다는 소리가 재밌기도 하지만 그 집 찾기가 어려우니까 아, 이거 춘향이네 집 찾기가 어렵구나 그랬더니 옆에 있던 그 춘향이가 하는 말이 아우 나도 가끔씩은 우리 집을 물어가요. 이런 부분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웃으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그 당시에 그럼 사람들이 읽었느냐? 독해자가 문맹자가 80%입니다. 지금도 우리 어머니께서는 한글을 제대로 깨치시지 못하셨어요. 그래서 책을 읽으실 수가 없습니다. 그럼 무엇을 가지고 했느냐? 여기 보이는 바로 그 딱지본의 울긋불긋한 오방색의 그림을 가지고 이제 그것을 샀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그걸 읽어주는 거예요. 사랑방서도 읽어주고. 그래서 이거를 다 알았다라는 얘기입니다. 조자룡의 헌칼 쓰듯 하다라는 거, 조자룡이가 물을 막 쓴다라는 소리입니다. 물 같은 거, 저기 조자룡이가 칼을 잘 쓰니까 물 같은 거 막 쓸 적에, 흔적 만졌을 적에 조자룡이 헌칼 쓰듯하다 이 삼국지에 나오는 내용도 알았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뭐 뺑덕어미 살구값이냐? 이 얘기도 무슨 말인지 알았었습니다. 뺑덕어미 살구값은 뺑덕어미가 그 심봉사에게 살구값을 갖다 달라고 하는데 어떤 때는 200냥 달라, 어떤 때는 20냥 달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 물건값이 완전히 맞뛰고 내리고 그러니까 이거를 갖다가 사람들이 말을 하기를 갖다가 뺑덕어미 살구값이냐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뺑덕어미 살구값이냐 그러면은 물건값이 제대로다가 유지하지 못하고 들쭉날쭉한다 그런 소리입니다. 이거 뺑꼬미 살구값이야? 왜 물건이 이래? 이런 식으로다가 이제 얘기하고 그랬습니다. 이게 전부 다 따지고 보면은 우리 고소설과 관련되어 있는 얘기들인데 이러한 이야기들이 지금 묻혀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한 5년 전에 이 책을 갖다가 수집을 하면서 이거를 갖다가 한국학술진흥재단에서 2년간 그 지원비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낸 책이 바로 욕망의 발견입니다. 이 속에 어떠한 욕망이 들었길래 이것을 갖다가 사람들이 사갔을까? 우리가 왜 좌측에 그 북쪽 현문 검을고 동쪽은 동쪽, 남쪽, 북쪽 이걸 갖다 색깔로다가 오방색으로 다 표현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가운데가 황색이라고 했는데 이 오방색은 우리 민족의 색깔인데 이 우리 민족의 오방색을 갖다가 그림을 그려놨으니까 그 그림이 그려진 책을 자기가 읽지도 못하면서 그림만 보고 사가는 사람들이 많지 않겠는가? 그것은 바로 욕망이다. 그 속에는 새로운 문물에 대한 욕망이고 어떠면은 글자를 누구나 향유할 수 있다는 그런 욕망도 되지 않겠는가? 이거를 한번 처음으로 읽어내 본 겁니다. 그래서 문제는 책을 만들어냈는데 책이 잘 팔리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제가 출판사에게도 미안하고 그래가지고요. 출판사에서는 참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겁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올 칼라입니다. 이거를 웬만한 출판사에서 사실은 이제 내지를 못하는 거지요. 그래서 이러저러한
저자 소개 감사의 말씀하는 시간이라서요.
그 내용 때문에 이러한 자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아, 여기 그 남부역 자유시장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참 멀리서 오신 분들 정말 그 죄송스럽고 그렇습니다.
남부역에. 예, 자유시장 정류장 정류장 조금만 올라오시면 아래 내려가는 있거든요.
우리나라의 문물이고 우리 고전이고 또 우리의 삶이고 우리의 할아버지 할머니들의 향수이기 때문에 한 번쯤 너그러운 마음으로 다 여기까지 오신 것에 대해서 좀 생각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예, 예, 그 건물에 3층입니다. 남부역에서 한 200m 오른쪽으로 올라오셔야 돼요. 우측으로. 남부역 나오셔가지고.
예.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집안의 가장 어른이신 가평간씨 대종회장님이신 간호민 선생님 오셨습니다. 잠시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권혁송 교감 선생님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간호민 어르신께서는 경기도 화성군 장안면 사곡 삼리에서 지금 오셨습니다. 저희 어른들이 제가 거기서 태어났고 저희 집이 지금 여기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청남 전도진 선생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서해간신 500 차길선 선생님 안 오셨어요? 예. 중앙대 문창과 이승하 교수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옆에 부리문학 우리 주병률 시인이시며 선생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다음에 복사골 문학도서관 관장님이신 구자룡 선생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창작교실 박수호 선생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간호윤 교수님과 오랜 지인이신 한길안과 이사님이신 박덕영 선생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그 다음에 부천 문화인들을 위한 이 공간, 이 아름다운 공간을 지켜주고 계시는 부천문인협회 전지부장님이신 박영봉 시인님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가족분들 잠깐만 일어나셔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년의 고개를 함께 넘어가고 있는 우리 교수님의 제자분들 어디 계시나요?
여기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안타깝습니다. 예, 이후에도 소개해드리지 못한 분들 많으신데요. 시간 관계상 생략하게 된 점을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깐만요. 여기 뭐 전부 다 조금 전에 소개시켜준 분들 다 이제 서로가 모르시는데요. 아까 소개시켜드린 이제 권혁승 선생님은 저에게 이 책을 만들 수 있도록 딱지본을 수집을 해가지고, 권혁승 선생님 잠깐만요. 여기 제가 머릿말에도 썼습니다. 그래서 딱지본을 수집을 해가지고 저한테 그걸 무조건 연구하라고 주신 분입니다. 조금 전에 소개시켜드린 저기 송남 선생님은 우리나라 전각의 지금 최고 1호봉이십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나라 전각계를 이끄시는 분이고 저에게 많은 가르침을 주십니다. 고맙습니다. 다시 소개하는 것 같지만은 이제 제 친구 박덕영 군은 저하고 대학교 4년을 같이 보낸 룸메이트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함께하고 있습니다. 고마워. 행복한 시간 되세요. 그 다음에 저쪽에 계신 분은 정초한 선생님, 유사라 선생님, 정영기 선생님인데 저하고 <laughs> 지금 삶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길을 같이 걷고 술도 같이 먹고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저기 지금 들어오셨는데 두발로 회장님, 두발로 회장님 어디 가셨어요?
빨리 오세요, 도 회장님.
두발로 회장님. 황영아 두발로 회장님이신데, 예, 저하고 마라톤을 같이 합니다. 42.195km. 3시간 30. 그리고 제 사랑스러운 제자들이 왔습니다. 지금 이성배, 최일순. 제가 고등학교 92년도 가르친 제자들입니다.
또 이제 여러 선생님들이 계시는데 좀 남겨두어야 될 것 같습니다. 김원 선생님도 계시고 그러는데요. 이따 또 축사 좀 해주시고요. 2차 2부로 가시면은 또 거기서 약주 한 잔 잡수시고 얘기해 주셔도 좋습니다.
이 책을 만드는 데 있어 딱지본동 많은 자료를 도움을 주신 우리 권혁송 교감 선생님 나오셔서 축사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이 자리에 서기가 조금 연구스럽습니다. 많은 도움도 못 드린 것 같은데, 예, 또 같이 이렇게 참석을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물론 초등학교 교사로 다 정년퇴임을 했거든요. 예, 그러면서 이제 이 나름대로 이렇게 같이 만나게 돼서 도움을 약간 준 것 같습니다. 예, 출판 기념회 안 한다 그러는 건데 같이 좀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서 같이 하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으로는 우리나라 전각 1인자이시며 숭례문 현판을 전각하신 우리 청남 전도진 선생님 나오셔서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간호연 박사께서는 글뿐이 아니라 생활도 너무나도 깨끗하게 참 이 세상에 참 이런 분들이 많고 간호연 박사 글 이런 책들이 세상에 많이 알려지겠습니다만은 많이 팔려야 될 텐데 참 그 걱정은 아닙니다. 앞으로 팔릴 것인데 그래서 앞으로 간호연 박사께서 더 좋은 글을 많이 남겨서 이 세상이 구정물 같지 않고 정말 깨끗한 세상이 되기를 바라고 앞으로 간호연 박사 오랫동안 좋은 문장을 이 세상에 나타내서 쓰셔서 만년불후 문창이 융성하시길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강 박사 같은 분들이 어렵지만 계속 계속 나와 주셨으면 참 좋겠다. 그래서 이 시절이 아, 우리가 과연 이래 사는 게 옳은가 젊은 애들이 깨닫고 다시 다른 세상을 염려할 때 그 선상의 과거에 있는 강 박사의 생각이 맞단다고 한다면 저는 강 박사 오늘 외로움은 오히려
내려가시면요, 인도로 인도로에서 우측, 네, 우측으로
훌륭한 스승의 귀감으로 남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조금 차도를 타고 계속 내려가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박수호 선생님 나오셔서 잠깐 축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그 축사를 할 근본이 아닌데 여기 나오게 된 것은 이 책이 욕망의 발견 이 책이 나왔는데 잠깐 관여했는데 이걸 보면서 이 책은 굉장히 소중하게 여겨야겠다는 생각을 잠깐 그 사이에 했던 건데요. 이 간 박사님이 이걸 찾다가 딱지본의 인쇄 과정이 어떤지는 어느 책에도 나와도 있지도 않고 누군가 설명해 주는 사람도 아무도 없었던 거죠. 그런데 활판 인쇄를 하고 있던 곳을 아느냐고 그래서 아, 안다고 그랬더니 거기 좀 나를 데려다 달라고. 그래서 거기 갔는데 실제 거기 활자공이 이 딱지본을 인쇄했던 분을 만나게 된 거죠. 그래서 그 인쇄공에게 아마 강 교수님 했는데요. 제가 이제 간 박사님의 얘기를 제가 여기서 이렇게 꺼내는 일은 실제로 책상머리에 앉아서 쓰는 일은 상당히 더 훨씬 간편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간 박사님은 몇 차례 인쇄공의 집을 찾아가고 만나고 해서 이 책이 완성되는데 그렇게 많이 노력이 많이 들어간 책입니다. 그래서 오늘 축하한다는 의미 쪽보다는 이 책을 우리 간 박사님 얼마나 애쓰면서 만들었는지 조금만 관심을 기울여 주신다면은 이 책이 소중한 각 서가에 꽂힐 거고 많은 사람이 바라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우리 간 박사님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직접 만든 그 서명 출판사 직원이 와 계십니다. 정필모 군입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한자도 많고 그림이 우선 삽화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배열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책을 만드는 데만 출판사하고 저하고 오간 시간이 근 2년이 됩니다. 그러니까 정필 군이 마지막에 그것을 전부 다 잡고 한자도 전부 다 잘못되는 것도 잡아내고 그 다음에 그림 배치도 지금까지 해서 이렇게 해서 이 책이 나오게 된 겁니다. 다시 한번 진짜 정필모 군에게 저런 젊은이가 좀 있어야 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가장 먼저 와주셔서 자리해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참, 네, 유심히 <laughs> 근데 우리 중앙대 문창과 이승관 교수님 나오셔서 한 번만 더 덕담 부탁드립니다.
도서관에 사이트 들어가서 읽고 싶은 그 지역 주민으로서 그 학생으로서 신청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간호윤 선생님의 책은 각 지역 도서관에 각 대학 고교 도서관에 비치가 되어야 할 책이고 그 역할을 해줄 수 있으실 분들이 바로 오늘 여기 나와 계신 축하하러 와 계신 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책을 보존하는 또 후학들에게 널리 읽히는 그런 역할을 함께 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간호윤 선생님 책 열심히 도서관에 비치하는 그런 역할, 제 소임을 다할 것을 약속을 드리고 앞으로 정말 건강하시고 100권 채우는 그런 날이 꼭 오기를 바라고 기원하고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제 초등학교 친구예요.
예, 감사합니다. 오늘 저자 간호윤 교수님은 굉장히 행복하시겠어요. 아들에게 가장 <laughs> 훌륭한 사람으로 이름이 꼽히셨으니. 아까 우리 이승환 교수님도 말씀해 주셨지만 분명 필요한 일이고 누군가 해야 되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이 가기를 꺼려하는 쉽지 않은 길을 오랫동안 해오셨습니다. 35권이라는 이 책을 내시기까지 혼자 서재에서 보낸 그 많은 시간과 자신과의 싸움에서 분명 이기셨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책 속에 담은 많은 사람들도 있지만 연암과 같은 사람이 되기를 원하고 연암과 같은 삶을 살기를 부단히 추구하시는 간호윤 교수님, 끝까지 그렇게 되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제 점점 마무리 단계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말은 함께하다라고 합니다. 함께 해주셨기에 더욱 빛나고 행복한 자리였습니다. 다시 한번 욕망의 발견 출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축하!